안녕하세요, 입시닥터입니다. 오늘은 2025학년도 정시를 대비하여 경기지역의 수원대학교 2024학년도 정시 합격자 성적을 정리해봤습니다. 2024학년도 수원대 정시 합격자 등급뿐만 아니라 25학년도 수원대 정시 모집안에 나와 있는 모집학과와 모집 인원을 기준으로 하여 24학년도, 23학년도, 22학년도 합격자 성적을 비교할 수 있도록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수원대학교 최근 3개년 정시 경쟁률과 추가 합격 순위, 그리고 주요 체크 포인트도 함께 언급해 보겠습니다. 숫자에 답이 있다 라는 생각하에 해당 대학의 과거 통계 자료를 디테일하게 정리하고 분석하였으니 2025학년도 수원대 정시 지원에 관심 있는 학생이라면 다양한 숫자에서 오는 정보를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수원대 정시 합격자 성적을 살펴보기 전에 수원대는 수능 반영 방법에 따라 일반 전형 1, 일반 전형 2로 구분하여 선발하고 있습니다. 일반 전형 1의 경우에는 계열에 따라 국어 또는 수학을 필수 반영하고 나머지 과목을 성적에 따라 30, 25, 15% 반영하고 있습니다. 일반 전형 2의 경우에는 국수, 영탐 중 상위 3개 영역을 45, 35, 20% 반영하죠. 쉽게 정리하면 일반 전형 1은 수능 4개 영역 모두 반영하고 일반 전형 2는 수능 3개만 반영하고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수능 3개만 반영하는 일반 전형 2의 합격자 평균 성적이 더 높습니다. 우선 2024학년도 수원대 정시 일반 전형 1부터 합격자 등급을 살펴보겠습니다. 25학년도 수원대에서 발표된 정시 모집안의 모집단위 기준으로 정리하였으며 앞서 말씀드렸듯이 2022학년도, 23학년도 수원대 정시 등급도 비교 가능하도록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만 2023학년도 합격자 성적 결과는 대학교육협의회에서 발표한 70% 컷, 2024학년도 합격자 성적 결과는 수원대 입학처에서 발표한 합격자 평균 성적이니 기준이 다른 점 감안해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2025학년도에 들어 인문사회융합대학으로 인문계열 일부 학과를 통합하여 선발하고 있습니다. 통합되는 학과 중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가 2024학년도 인문계열 학과에서 83.8로 가장 높은 합격자 성적을 기록했고, 가장 낮았던 학과는 호텔관광학부로 77.7을 기록했습니다. 합격자 성적이 높은 편에 속했던 미디어 커뮤니케이션과 법행정 등이 학부로 통합되면서 인문사회융합대학의 지원선도 결코 낮지 않은 선에서 결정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이어서 자연계열 학과를 살펴보면 자연계열에서 합격자 성적이 가장 높았던 학과는 간호학과였습니다. 수도권에 위치한 보건계열이라는 특성상 몇 년째 가장 높은 합격자 성적을 기록하고 있고 올해 역시 같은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반대로 합격자 성적이 가장 낮았던 학과는 76.9의 전기전자공학부로 펑크가 발생했던 학과가 되겠습니다. 전년도도 그렇고 22학년도도 평균 백분위 80% 이상에서 합격자가 결정되었으나 작년에 예상 밖의 낮은 성적에서 합격자가 결정되었죠. 올해는 다시 제자리를 찾아갈 것으로 예상되므로 이 학과는 작년 합격자 성적만 보고 지원하는 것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일반 전형 2의 2024학년도 수원대 합격자 등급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합격자 성적이 높게 발표된 인문계열 학과는 법행정학부로 91.2, 그 다음은 경제학부로 90.9였습니다. 가장 낮았던 합격자 성적은 소방행정학과 야간으로 86.1이었고요. 다음은 일반 전형 2의 자연계열 학과입니다. 일반 전형 2에서 가장 합격자 성적이 높았던 학과는 반도체공학과로 91.6으로 발표되었습니다. 가장 낮았던 학과는 아동가족복지학과로 88.1로 발표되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수원대학교의 정시 3개년 경쟁률과 추가 합격 순위를 안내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한 가지 주목해 볼 만한 부분이 있습니다. 일반 전형 1의 24학년도 성적을 설명드리면서 전기전자공학부에 펑크가 있었다고 말씀드렸는데 23학년도 대비 24학년도에 절반에 가까운 경쟁률 감소가 있었던 것이죠. 이런 경쟁률에 따라 합격자 성적이 변하는 것은 절대적인 요소는 아닙니다. 하지만 학과나 대학, 모집군에 따라 영향을 받는 경우도 있으니 이러한 작은 변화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이번에 준비한 2024학년도 수원대 정시 등급 분석과 경쟁률, 추가 합격 순위 정리 내용이었습니다. 수원대뿐만 아니라 다른 중위권, 중상위권 4년제 대학의 성적 분석, 경쟁률, 추가 합격 순위 정리도 지속적으로 업로드 계획에 있습니다. 구독 및 좋아요를 통해 이러한 정보 놓치지 말고 받아보시기 바라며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입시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